간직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인사하도록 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십시오.
큰 은혜 받으십시오.
네, 느헤미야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느헤미야는 이 페르시아라는 제국의 관원이 되었죠. 그 관원 중에 핵심 멤버 중에 한 사람입니다. 왕궁에서 거닐 수 있었고 왕의 음식 중에 하나인 술을 맡은 술 관원장이죠. 고대 사회는 뭐 이렇게 음식을 하면 항상 술을 같이 먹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지역도 그렇고 팔레스타인 지역도 그렇고 물이 귀하기 때문에 발효주를 항상 가지고 오게 됩니다. 물 대용으로 마시죠. 그래서 이 물이 굉장히 중요하고 술이 굉장히 중요한데 술에다가 독을 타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관리하고 책임지는 사람은 왕의 측근 중에 측근 중에 한 사람으로 알 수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왕궁에 있을 때에 이 느헤미야에게 그의 동생이었던 하나냐가 예루살렘의 소식을 전해주는 장면이 1장 전체에 나오는 모습들입니다. 어떤 소식입니까? 좋은 소식이 들려지면 좋은데 좋은 소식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슬픔의 소식, 비극의 소식, 아픔의 소식, 눈물만 날 수밖에 없는 그 소식이 전해진 것이지요. 그 소식이 뭐였습니까? 성문이 완전히 불타버렸다라고 되어 있어요. 성문이 불타버리고 성벽이 허물어지고 이렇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고대 사회에 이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없다는 것은 이 도적의 노출의 방어가 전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그 성지순례 한번 가보시면은 예루살렘 성벽이 얼마나 견고하게 지어진지를 한번 보실 수 있는데, 그 성벽은 지금 남아있는 성벽은 중세 이후에 이렇게 세워졌지만, 그러나 그 예전에 있는 모델들을 그대로 이렇게 해서 조금씩 수축하고 조금씩 수축해서 이렇게 만든 벽이에요. 모슬렘군이 그 성벽을 치려 해도 너무 견고해서 칠 수가 없었던 성벽이 예루살렘 성벽의 모습이었습니다. 성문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아예 막 벽들을 다 허물어 버렸던 것이 이슬람 군대가 그렇게 했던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아무튼 이 성벽이 없고 성문이 없다는 것은 도적대가 항상 들어와서 약탈해 가기 굉장히 쉬운 노출된 그런 도시고 나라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만큼 허물어져 버렸다. 그만큼 불안한 사회가 되었다는 것이 바로 이 예루살렘의 지금 형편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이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우리 읽지 않았지만 그 소식을 듣고 4절 말씀에 우리 오늘 본문 4절 한번 살펴보실까요? 4절 말씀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라고 되어 있어요.
뭘 이렇게 했다고요? 소식을 듣고 앉아서 울고 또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무엇에 대한 슬픔이었고 무엇에 대한 기도였고 무엇에 대한 안타까움이고 무엇에 대한 금식이었습니까? 단 하나이죠. 예루살렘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제일 먼저 반응하는 것이 무엇이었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소식들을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나라의 소식들, 또 성도의 소식들, 여러 가지 형편의 모습들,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죠. 자녀들에 관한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 소식을 들을 때 믿음의 성도, 믿음으로 반드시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의 반응이 어떠해야 되는가라는 것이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슬픔의 소식, 안타까움의 소식, 성벽이 허물어졌다는 그 소식을 듣고 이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슬퍼하고 울며 금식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뭘 했다고요? 기도로 나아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반응이 얼마나 이 신앙적인 것인가, 거룩한 습관이 되어 있는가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우리가 슬픔의 소식을 당하고 어떤 안타까움의 모습들, 이 소식이 전할 때에, 전려질 때에 가장 먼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기도로 반응하는 것이고, 성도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고, 성도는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아뢰는 것이 바로 믿음의 성도의 바른 자세요, 바른 행동이요, 바른 태도인 줄 믿습니다. 어떤 안타까운 소식이 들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보면은 나라의 상황들 한번 보십시오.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찍을 사람이 없다 뭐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처럼 후보들 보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이 과거들이 있고 형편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할 때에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오미크론이 이제 또 점점 대세의 이런 어떤 이 코로나의 어떤 바이러스로 자리 잡고 있는 가운데 있고, 뭐 이게 의학자들은 백신이 필요가 없다 하는 사람도 있고 백신을 맞아야 되는 사람도 있다 하고 여러 가지 혼란 가운데 있어요. 누가 누군지 몰라요. 누가 옳은지 모른단 말이죠. 이런 혼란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뭡니까? 우리 믿음의 성도는 믿음의 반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의 성도는 믿음의 반응을 해야 합니다.
믿음의 성도는 믿음의 반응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믿음의 반응이 뭐예요? 먼저 일을 들고 누구에게 나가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안타까운 감정이 있을 수 있어요. 슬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4절 말씀에 있는 회복과 또 안타까움의 소식을 듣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는 그런 믿음의 성숙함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이 느헤미야가 무엇에 대한 기도를 했을까요? 무엇에 대한 소망을 가졌습니까? 무엇에 대해서 금식을 기도했나요? 안타까운 사실 가운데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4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회복에 대한 가장 먼저의 출발이 어디서부터 이루어지는가? 회복은 어떻게 오는가? 회복의 출발이 뭔가? 그것은 안타까운 현실을 가지고 누구에게로 나가는 것이 회복의 출발입니까? 하나님께 들고 가는 것이 회복의 제일 먼저의 출발인 줄 믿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터가 무너짐이 있을 수도 있죠. 자녀 부분에서 무너진 부분도 있을 것이고, 우리의 건강도 무너진 사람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생각 부분에서, 감정적인 부분에서, 그죠? 요즘 책 중에 그 크리스찬 의사들이 썼던 책 중에 여러 가지 책들이 번역되고 이렇게 또 집필되고도 있는데, 그 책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울증이 꼭 하나님과의 어떤 믿음과의 관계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정신과 크리스찬 의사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책을 좀 보니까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 우울증이란 말은 어찌 보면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찾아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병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요즘은 이 육체의 질병은 빨리 고칠 수 있지만 정신적인 질병은 쉽게 고칠 수가 없는 것을 우리 현대의 질병의 양상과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 관리를 한다, 아무리 마음을 지킨다 하더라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여인분들은 또 여성분들은 아기 낳고 난 뒤에 심각한 우울증이 올 수 있어요. 갱년기 통해 가지고 심각한 우울증이 올 수 있죠. 남편, 우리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을 때에 집에는 말을 못하고 그 일로 인하여서 마음 가운데 굉장히 위축이 되고 우울한 그 감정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말이죠. 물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열정과 마음과 이게 준비가 되어 있으면 좋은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것은 의학적인 도구에 힘을 빌려야 됩니다. 약을 먹으면 되는 거예요. 저도 뭐 우울 환자를 많이 봤지만 심한 분들은 내버려 둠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음이 무너져 버린 거. 마음이 무너질 때에 소망의 근거를 놓쳐버리고 이래 살아가 뭐 하겠노 라고 자꾸 위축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튼 우리의 내면이 무너지고 우리의 어떤 가치관이 무너지고 가정의 근거가 무너지고 우리의 삶의 형편이 무너진다 하더라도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들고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갈 때 이것이 바로 회복의 출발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출발도 해보지 못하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혹시 있을 수 있어요. 주저앉아 버릴 수도 있단 말이죠. 너무 힘들기 때문에, 너무 어렵기 때문에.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 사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울까? 사는 게 왜 이렇게 근심과 걱정이 올까? 포기부터 해버리고 절망부터 해버리고 두려움부터 생각하고 원망부터 온다면 우리의 삶의 희망과 소망의 출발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이고, 소망에 기대하는 모습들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발걸음 하나 옮기는 거, 이게 너무나도 쉬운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어렵지만, 믿음의 성도는 이 발걸음을 옮길 때부터 무엇보다도 이 희망과 소망에, 무엇보다 회복에 대한 소망들이 온전히 옮겨지는 첫 발걸음, 발걸음으로 나아가는 시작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이 바로 그렇게 희망과 소망과 회복에 대한 첫 발걸음이 옮겨지는 놀라운 새로운 출발이 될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가지고 문제 가운데 주저앉아 있지 말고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항상 들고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슬픔의 감정, 여러분의 우울한 감정, 여러분의 근심의 감정, 여러분의 두려움의 마음 가운데서도 주님께로 이것을 들고 나아가 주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어떻게 들으실지, 어떻게 역사하실지, 어떻게 간섭하실지, 어떻게 붙들어 주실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답이 있는 것을 금방 아는 거예요. 이게 성숙한 사람입니다. 성숙한 사람이요, 점잖하게 인격적으로 이야기하고 점잖하게 매너 있게 이렇게 하는 게 성숙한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성숙은 문제 딱 있을 때에 제일 먼저 뭘 들고 갑니까? 하나님 앞으로 들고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숙한 믿음의 성도의 모습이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고민하고 내가 아무리 어떤 뭐 골머리를 안다 하더라도, 머리 이렇게 싸매고 누워있다 하더라도 우리 인생의 진정한 답이 우리로부터 시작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들고 가야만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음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잠언 16장 3절 말씀에 유명한 말씀이 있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너희 경영하는 것이 주께서 이루어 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경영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무리 전략을 짜고 하더라도 주님께서 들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떤 영업을 합니다. 영업을 하는데 사람을 만나요. 사람과 사람을 만남 가운데에서 사람이 변화되고 사람이 설득되어지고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는 것들은 내 힘과 내 어떤 화술과 내 어떤 전략과 이것도 많이 중요합니다만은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사람 사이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간섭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환경도 마찬가지죠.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내가 믿음으로 할 수 없을 때를 알고 할 수 없을 그 순간 가운데에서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 그 문제를 들고 온전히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음을 확실히 믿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앞으로.
주님 앞으로 모든 여러분의 무거운 짐을 들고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들고 나갈 때에 막혔던 담도 새롭게 변하는 문으로 바뀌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벼랑 끝이라 하더라도 새롭게 출발하는, 벼랑 끝이라도 날개를 달아주시고 날아오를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느헤미야는 어떤 하나님 앞에 이것을 들고 나갑니까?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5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르되 우리가 소망을 품고 회복을 간구할 때에 회복을 품고 나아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이 느헤미야는 어떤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까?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나요? 어떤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까? 가장 먼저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하늘의 하나님. 여러분, 느헤미야가 살 때에는 느헤미야가 이미 포로로 끌려가서 수십 년이 지난 뒤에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이제 포로기가 이제 포로 삶에서 몇 명은 이제 1차 포로 귀환으로 이제 예루살렘으로 나아갔던 그런 순간이었어요. 여전히 남아있는 유대인 중에 한 사람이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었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이 여러 가지 소식을 듣고 여러 가지 환경의 문화에 노출되어 있던 것이 뭐냐면 페르시아 문화입니다. 페르시아 문화. 다니엘의 묘도 어디라고 했어요? 이란 지역에 있습니다. 지금도 이란 지역에 있고 페르시아 지역에 있어요. 아무튼 이 느헤미야가 살고 있던 이 문화는 페르시아 문화입니다. 아마도 유대 문화보다는 페르시아 문화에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되었던 사람이 느헤미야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무엇을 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설명하고 있죠. 고대 사회에 특별히 이 페르시아에 있어서 제일 높은 신이 누군가, 제일 막강한 신이 누군가, 제일 강력한 신이 누군가, 제일 힘센 신이 누군가 하면 하늘에 있는 신이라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하늘을 다스리는 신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표현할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하늘을 다스리는 모든 신 중에 가장 높으신 신이 누구인가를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배에 우리의 고백이 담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배에 자기의 표현이 담겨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배에 그가 만났던 하나님의 체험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느헤미야 역시도 그가 만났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었고 체험이 있었고 표현이 있었던 것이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신보다, 지금 있는 이 페르시아를 지배하고 있는 어떤 신보다 더 높으신 신이 누구인가? 내가 믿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한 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 기도의 내용 가운데 있다는 사실이죠. 그 하나님 앞에 이 모든 문제를 간구하고 들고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까? 그저 그렇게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그저 그렇게 뭐 이것도 하실 수 있고 저것도 하실 수 있지만 내 삶 가운데는 개입이 잘 안 하시는 하나님, 잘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해결 못 하시는 하나님, 듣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제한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요, 창조주 하나님인 줄 믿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믿어야만 우리가 기도를 누구에게 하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저 그렇게 동네 이장처럼, 동사무소 동장처럼 들어주는 그 하나님 아니에요. 어찌 보면 힘 있는 권력자처럼 좀 들어주고 마음에 들면 들어주고 마음에 안 들면 안 들어주고 이런 인색한 하나님, 인색한 어떤 주인이 아니란 말이죠. 우리가 믿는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하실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지으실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임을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에, 여러분의 소망 가운데 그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을 붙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못하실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에 이 새벽을 깨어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느헤미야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들었던 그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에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만만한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죠. 진정으로 두렵게, 진정으로 무서워해야 될 분, 진정으로 경외해야 될 분이 누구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인자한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이 다른 이면에서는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세상 만물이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그 위엄이 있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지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항상 우리의 마음이 정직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거룩한 마음으로 나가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러므로 크고 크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우리의 과오가 무엇인지, 우리의 연약함이 무엇인지, 우리의 타락이 무엇인지, 우리가 주님 앞에 부지중에 지었던 죄가 무엇인지를 기억하며 회개하는 마음으로 반드시 나가야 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후에 보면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하지 않아요. 회복의 첫 발걸음의 적용으로 가장 먼저 회개의 삶을 살아가고 있죠. 모세의 규례와 율례 가운데에서, 율법 가운데서 우리 조상들이 어겼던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이 6절부터 쭉 해서 계속해서 이 9절 10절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이 백성들이 타락했던 것도 용서하여 주옵소서. 회개하오니라는 내용들이 계속 담겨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무엇보다도 인자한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죄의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알고 계시고 무엇보다도 그 죄인에 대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요, 그 죄에 대해서는 해결되지 않으면 주님 앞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없음을 말씀해 주는 것이 바로 이 전능하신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의 자세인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느헤미야는 어떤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5절 하반절에 보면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무엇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라고 되어 있죠. 우리 9절 말씀 하반절 한번 보십시오. 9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내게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무엇을 기억하라고 되어 있어요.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라고 되어 있죠. 언약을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언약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이 느헤미야의 핵심적인 소망을 붙들고 회복을 위한 소망의 발걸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아름다운 기도의 내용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들고 기도해야 되는가? 내 어떤 기도 제목을 들고 기도할 때가 있죠. 어떤 일용할 양식을 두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사연을 두고 기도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왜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어주셔야 되는가? 왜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 기울이셔야 되는가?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에서 응답해 주셔야 되는가? 여러분에서 근거를 찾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 근거를 찾으셔야 됩니까? 말씀에서 근거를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은 시건치 아니하시는 분이요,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요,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요, 언약 가운데에 찾아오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다가 말씀이 떠오르면 그 말씀 붙들고 계속 기도하세요.
주일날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기도의 근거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내 모든 형편이 여러 가지 연약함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보면 하나님 왜 안 들어주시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왜 들어주셔야 되나, 여러분의 근거가 무엇인가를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십시오. 말씀을 의지해서 주님을 만나십시오. 말씀에 근거하여서 주님을 요청하십시오. 주님의 자비하심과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사랑과 주의 회복과 주의 치료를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언약 가운데 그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고 400년 동안도 다 지켜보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신 하나님이요, 수천 년 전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기 위해 우리 이 땅 가운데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분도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언약의 하나님 앞에 우리의 회복, 우리의 터가 무너진, 우리의 성벽터가 무너졌던 모든 삶의 영역들, 건강과 물질과 관계와 내면과 자녀와 우리의 가정과 모든 삶의 세계의 이 터전들 가운데에 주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이 슬픔 감정에서 눌려있는 것이 아니라 이 슬픔의 아픔을 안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이 기도 제목을 올려드립니다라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 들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짐을 주님께 맡길 때에 시편 37편 5절 말씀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이루시고 내 하나님의 의를 공의를 빛같이 드러내게 하시리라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루시는 분 앞에 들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루시는 분 앞에 아뢰야 되는 것이고, 이루시는 분 앞에 우리가 우리의 슬픈 감정을 안고 나아가셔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회복을 향한 소망의 첫 번째 발걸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디에 여러분이 무너져 있는가, 무엇이 무너져 있는가, 우리 자신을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며 이걸 가지고 주님 앞으로, 주 예수 앞으로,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우리 모든 무거운 짐을 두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